안녕하세요. 아침을 여는 의사 AM성형외과 조영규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종종 눈수술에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보통은 남들이 잘 하지 않는 형태, 정도 등을 원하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결정하는 것이 좋아요. 지금 당장은 개성있고 나만의 유니크함을 추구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시간이 흐르면 후회하는 경우가 많아요. 베스트셀러는 그 이유가 있어요. 누가 봐도 재밌고 흥미롭기 때문이겠죠. 쌍꺼풀도 마찬가지예요. 남들이 많이 하는 형태나 높이는 누가 봐도 예쁘고 괜찮기 때문이겠죠. 눈 재수술은 보통 6개월 정도 있다가 받으라고 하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쌍꺼풀 수술을 받았는데 이런 시간 내에 라인이 약해졌다든지, 매몰법을 받았는데 라인이 풀려버렸다든지, 이러한 경우들은 수술 3개월 정도만 하더라도 괜찮은 경우가 있어요. 반대로 절개 수술을 받고 라인 수정을 한다든지 눈매 교정을 한 번 더 한다든지, 이러한 경우들은 흉터의 상태가 안정화되는 6개월을 기다렸다가 재수술 받는 것이 좋습니다. 눈 재수술 시에 여러 가지를 고민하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이럴수록 자신의 현재 상태를 객관적으로 평가받는 게 중요해요. 라인의 형태, 대칭성, 높이, 피부의 여유, 흉터의 깊이, 안검하수의 정도, 눈의 길이, 높이 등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받고 수술로서 예상되는 개선점을 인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이거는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친구나 인터넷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비전문의들의 사적인 의견이나 경험담을 진실처럼 믿어서는 안 돼요. 주의해야 합니다. 오히려 객관적인 시야를 왜곡시켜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눈을 세부적으로 하는 전문의에게 상담받고 평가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자분들 중에 여러 병원을 다녀도 전부 다 불가능하다는 얘기를 듣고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재수술이 안 되는 경우는 크게 보면 한 가지예요. 환자가 원하는 목표와 수술적으로 가능한 범위가 일치하지 않을 때입니다. 타고난 눈두덩이 피부가 두꺼운데 완전 얇은 피부를 원한다든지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재수술을 해서 개선점이 별로 없다고 예상된다면 안 하는 게 맞고, 시간이 좀 지나고 난 뒤에 천천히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재수술을 결정할 때 아무래도 신중하게 선택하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전문가의 말보다 인터넷상에서 타인의 말을 너무 맹신한다든지 교과서의 내용보다 타인의 경험담을 더욱 믿는다든지 하는 경우는 피해야겠죠. 전문의가 먼저 환자의 객관적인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을 해서 이야기해주고 환자는 전문의의 말을 믿고 신뢰하고 따라와 준다면 당연히 수술 결과가 좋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재수술은 첫 수술 때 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해서 상담을 받고 수술을 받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럴수록 현재 본인의 눈 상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평가받고 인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야지 재수술 후에 결과에 대해서도 예상이 가능합니다. 이상 아침을 여는 의사 AM성형외과 조영규 원장이었습니다.